네, 순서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 워크시트 하신 다음에요. 도구 옵션 해서 눈금선 없애주시고 확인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형을 순서도를 그리기 위해서 한번 도형을 좀 삽입을 해보겠습니다. 도형 순서도 하신 다음에 맨 처음에 요 스타트 있죠? 스타트, 음, 스타트가 여기네요. 스타트 시작과 종료 선택하시고 하나를 우선 그려줍니다. 스타트, 그 다음에 도형, 그 다음에 순서도에서 두 번째 음, 준비, 준비기호, 준비기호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준비기호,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 처리기호거든요. 사각형 여기 처리, 처리기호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교, 비교하는 거 도형 순서도에서 비교하는 거 하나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위치를 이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프린트, 프린트 하는 거 순서도에 프린트 출력하는 거요. 그 다음에 이제 종료, 종료는 요거랑 똑같으니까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런 이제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은 음, 우선 모양을 좀 똑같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다 선택을 합니다. 우선 쉬프트 키를 이용해서 다 선택을 한 다음에 그리기, 맞춤 배분, 왼쪽을 기준으로 하겠다. 왼쪽으로 다 맞춰졌죠? 그 다음에 그리기, 맞춤 배분, 그 다음에 간격 동일하게 하겠다. 그래서 간격도 좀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 해야 되겠죠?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 하겠다. 해서 동일하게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이렇게 좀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죠? 그런 거 이제 좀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음, 눈에 띄게 좀 큰 게 여기 좀 크죠? 그러니까 좀 줄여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다가 음, 안에다가 값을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텍스트 추가, 바로가기, 텍스트 추가해서 입력을 하겠습니다. 스타트 해서 가운데, 그죠? 여기다가도 텍스트 추가해서 i는 영, 다음 티오티도 영 해서 입력을 해줬고요. 다음 여기다가 텍스트 추가해서 i는 i 플러스 일, 다음에 티오티는 티오티 플러스 i, i가 되겠죠? i. 아, 그 다음 요 밑에 이제 어, 비교해줘야 되겠죠? i가 백입니까? 하고 i가 i와 백을 비교를 합니다. 비교를 하고 이것도 가운데에 정렬해주고요. 그 다음 이제 프린트를 해야 되겠죠? 합계를 텍스트 추가, 프린트 티오티 그 다음 이제 끝내면 되겠죠. 텍스트 추가 엔드 하고 요것도 가운데 맞춤, 여기도 가운데 맞춤 해주죠. 이렇게 해서 입력을 다 했는데 여기가 좀 작아서 다 안 보이죠? 밑에를 조금 더 넓혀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넓혔나요? 조금만 넓혀주고 여기도 조금만 넓혀주겠습니다. 됐어요. 이것도 다 가운데 정렬로 하겠습니다. 해서 이렇게 꾸며줬어요. 그 다음에 보면 이렇게 이렇게 다음 순서로 넘어가는 연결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화살표로 하셔도 되고요. 다른 기능이 하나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도형에 보시면 연결선이라는 게 있어요. 연결선. 연결선에 보면 두 번째가 시작하고 여기가 화살표로 돼 있죠. 요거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럼 보면은 보세요. 마우스 포인터 모양이 이렇게 도형 위로 가면 그 도형에 요 네모나게 생기죠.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난 요 도형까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랑 여기도 연결해야 되죠? 그러니까 도형, 연결선 두 번째 거 해서 요 도형에서부터 요 도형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연결선 두 번째 거, 요 도형에서 요 도형, 도형, 연결선, 아, 연결선 두 번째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화살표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지그재그로 됐죠? 도형이 지금 정확하게 지금 안 맞아서 이래요. 그럴 때는 도형을 다시 Shift 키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Shift 키로 선택을 하셔서 아까 왼쪽 맞춤을 했잖아요. 왼쪽 맞춤을 해서 그래요. 이럴 때는 가운데, 가운데 맞춤을 하시는 게 좋죠. 음, 세로의 가운데로 맞춤을 하겠다. 그럼고 한번 볼까요? 그러면 맞았죠? 다? 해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어, 요 비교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것도 해줘야 되겠죠? 도형, 연결선 해서 요 도형, 요 비교해서부터 이렇게 꺾여야 되잖아요. 이거는 그죠? 이거 아니네요. 다시 다른 거 선택을 해야 되겠네요. 틀리면 delete 키로 지우시면 되고요. 도형, 연결선에 보시면 이렇게 꺾이는 거 있죠? 꺾이는 거. 꺾이는 거. 꺾이는 것도 이렇게 많이는 안 꺾이는데 한번 요걸 해볼게요. 꺾이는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로 와야 되죠? 여기. 그래서 여기, 여기로 와야 되는데 요 중간으로는 안 오네요. 그죠? 여기로 다시 온다 해서 이렇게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연결선이라는 거, 요건 도형을 연결할 때 좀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요런 것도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설명선 하나 더 넣어볼게요. 도형, 별 및 현수막에서, 음, 설명선에서 여기 있죠? 구름 모양 하나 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죠. 일부터 부터 백까지의 합을 구합니다. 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선도 넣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순서도를 한번 작성해 봤습니다.